아니 그 사실 배 안에서의 식사도 또 한편으로는 궁금합니다.
네.
이게 이제 어떤 식사들을 좀 하시는지.
조리장님이 승선해 계시거든요. 그래서 조리장님마다 조금 다른데 오늘은 뭐 김치찌개, 내일은 뭐 차돌 넣어가지고
아.
이야,
된장찌개. 아, 참치회가 나오는 건 맨날 나오고
어, 맛이 어때요?
잘 안 먹어요, 근데.
왜요?
지겨워서.
아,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그냥 하나, 둘, 세 개. 어, 나 많이 먹었다.
아, 너무 많이 먹으니까.
네. 이제 손질해 놓은 참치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보관합니다. 스테이크용 소고기는 토르 망치를 이용해 조리장님이 직접 두드려줍니다. 먹을 때는 말이 없다. 하면 저희가 또 부식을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시키거든요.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어, 누나한테 전화해가지고 보내달라 하면은 한 삼 개월 있다 받, 받아서 먹고.
아, 저는 어, 순간적으로 배달이 거기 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와, 삼 개월.
한 삼 개월 정도 걸려요. 두 달? 빠르면 두 달.
어, 뭐를 그 누나한테 좀 부탁을 했어요?
그냥 여기서 먹고 있는 뭐 치킨이나 피자, 뭐
아, 근데 치킨은 배달을 시키면 아, 프라이드 상태가 아닌 그냥 아, 반조리 상태에.
냉동 네, 반조리 상태 해가지고 오면은 한 번에 올 때 막 산만큼씩 쌓아가지고 오고 그날이 제일 기분 좋아할 때예요.
아.
막 소, 소소한 행복을 느끼고.
누나가 같이 오셨습니까?
네, 저 누, 누나입니다.
아, 누나시.
아, 그 저기 냉동식품을 보내주셨던 뭐뭐 주로 많이 보내주셨어요?
처음에는 과자 같은 이제 드라이 탁송을 많이 보냈는데 냉동이 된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제 냉동을 다 털어봤죠.
예. 네. 예.
이제 뭐 치킨이라든지 피자 냉동으로 된 게 되게 많잖아요. 돈가스. 근데 또 그걸 조리하려면 그 에어프라이기가 필요한 거예요.
있, 있어야죠.
그래서 그것도 보내주고.
냉동 상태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탁송품은 냉동 탁송품이 많이 왔습니다. 오늘은 탁송품으로 한 상 차려보았습니다. 근사하진 않지만 나름 탄탄한 한 상을 차려줍니다.
제일 좋아하는, 선원들이 제일 좋아하는 건 뭡니까?
삼겹살 파티, 그 선상에서 하는.
아, 삼겹살.
아, 굽는 순간 파티예요.
아, 삼겹살. 어, 아, 삼겹살.
삼겹살은 굽는 순간 파티야.
아.
예.
오늘 수확한 상추도 한가득 담아줍니다. 몇몇 배에서는 이렇게 직접 하우스를 만들어 채소를 키운답니다.